와우! 안녕하세요, 루잔토입니다. 오늘은 속초 영랑호에 벚꽃 축제가 있어서 벚꽃 축제 구경하러 갑니다. 속초가 벚꽃이 조금 늦게 피는 동네라서 지금쯤 아름답게 이제 확 폈을 것 같아요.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와, 오늘 춥네, 추워. 아니, 갑자기 온도가 칠 도로 확 내려갔어요. 아, 아직 반바지 반팔 입기에는 추운 시절이네요. 아, 여기 영랑호 초입입니다. 야, 시작부터 벚꽃 터널. 아니, 오늘 벚꽃 축제라는데 이렇게 사람이 없지? 이게 날이 추워서 그런가 봐요. 아, 일로 가야 되나? 아, 흙길. 와, 오메, 오늘 날씨도 맑고 아주 벚꽃 보기 아주 끝내주는 날이구만요. 자, 영랑호 초입부터 아주 그냥 벚꽃이 난리죠. 오, 와, 벚꽃 예술이다. 자전거 가요. <laughs> 와, 야, 아직도 벚꽃을 보면은 심쿵심쿵하네요. 그 예전같이 <laughs> 예전엔 진짜 엄청 심쿵심쿵 했는데 나이가 이제 사십 중반 되니까 예전 같은 더 두근두근 되는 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쁘다. 아. 영랑호는 가족 단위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전거로 왔으면 좀 살살 샤방샤방 해가줘야 돼요. 위험하니까. 저도 애가 있는 입장으로서 애기들은 소중하니까요. 오, 여기 예술이다, 예술. 야, 범바위 옆에 아주 벚꽃이 끝내주는구만. 와, 아, 벚꽃 터널 이쁘게 졌네. 와. 아. 자, 여기서 또 이제 벚꽃 터널이 하나 또 나옵니다. 아, 여기 영랑호 범바위 쪽인데, 아, 이쁘다, 이뻐. 범바위랑 함께 이렇게 벚꽃 터널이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아, 우, 이쁘다 이뻐. 와, 마음이 아주 엄청나게 정화되는 기분이에요. 와, 설악산이 눈 왔네, 눈 왔어. 어제 비가 살짝 왔더니만 설악산이 눈이었어. 야, 울산바위와 벚꽃이 아주 그냥 너무나 아름답게 어우러져 있네. 저희 수바위 쪽에 눈이 오는 것 같네. 자, 영랑호의 세 번째 벚꽃 터널길을 또 가봅니다. 여기, 와, 속초에서 유튜브 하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안 찍을 수가 없어요. 아, 근데 날씨는 추운데 바람은 불고, 우와, 춥다 추워. 우. <laughs> 내 자전거도 같이. 우. 아, 와, 영랑호 전체가 아주 그냥 하얗게 물들었네요. 영랑호 노인바위예요. 노인같이 안 생겼는데 자꾸 노인바위라고 하더라고. 아, 와, 바람 엄청나게 부네 오늘. 이 호숫가는 항상 바람이 많이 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이 요 영랑호 근처거든요. 한 육백 미터만 가면은 저희 집인데 여름에 아주 시원해. 그냥 창문만 열어놔도 바람이 솔솔 들어와요. 영랑호 덕분이죠. 근데 겨울엔 너무 추워. 영랑호가 이렇게 자전거길, 인도길, 도로길이 잘 돼 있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자전거는 차 가는 방향으로 가셔야 됐고, 그게 어떻게 보면 규칙인데 그렇게 안 하는 사람들이 많죠. 역주행으로 많이 오는 사람들이 많아. 그래도 이 자전거 길이 예전에 이렇게 사고가 났는데 오십 대 오십이더라고. 그 후로 이렇게 자전거 정 표시를 해놓은 것 같은데, 혹시라도 영랑호도 오실 분이 있으시면은 자전거가 표시되어 있는 그 길로 가셔야 돼요. 차가 가는 길 이쪽으로. 자, 여기 표시되어 있죠? 표시 이렇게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제는 오십 대 오십이 아니고 반대 역방향으로 오는 사람들이 더 불이익을 받으실 거예요. 그래도 역방향 오는 사람들 많다는 거. 어제 가족들과 함께 강릉 경포대를 갔었거든요. 근데 아, 이렇게 속초 영랑호보다 조금 덜해. 아름다움이 조금 덜해요. 여기가 최고야, 최고. 아, 꼬맹이 안녕. 멋진 울산바위를 보고 있구나. 와, 저쪽 산에는 눈이 왔네, 눈이 왔어. 눈이 계속 내리고 있네. 꼬맹이 잘 있어. 자, 영랑호를 지나서 동명항 쪽으로 가볼까 합니다. 아, 이쪽으로 자전거 많이 안 타고 오더라고. 여기 위험해요. 급 코너여가지고 사방사방하게 가주셔야 돼요. 우! 야, 여기서 자빠지면은 안 돼. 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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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네 길인데도 우와, 너무 아름답다. 다이아몬드가 반짝반짝이는 것 같네. 호로로로로로로. 길을 건널 필요 없이 이 밑으로 데크길이 생겨서 너무 좋아요. 쭉 올라가자. 차. 아, 저는 속초 살면서 어, 자전거도 즐겁게 타고 있지만 이 자전거로 이 항구, 어, 동명항 뭐 이런 대포항 여러 곳을 자전거로 심심하면 가, 심심하면 저녁에도 가고. 아, 너무나 좋아요. 볼거리가 많아. 산도 좋고 바다도 좋고 자전거길도 좋고 이 항구길도 좋고. 야, 차 못 들어오게 아주 그냥 사람만 갈 수 있게 싹 해놨네. 이거 잘했다, 잘했어. 우와, 자전거에 모래소리가 막 들리네. 아, 요건 좀 단점. 아, 우와, 너무 아름답다, 저기 바닷가. 와, 우와, 오늘 날씨 끝내주는구만. 우와, 아우, 어, 바닥이 너무 홈이 많아가지고 옛날 길이라. 옛날에 지어놓은 거라 홈이 많아가지고 아주 쿵쾅쿵쾅 심하네. 와, 우와, 아우, 아우. 이러니 자전거 타는 애들이 혹하지. 안 올 수가 없어요. 안 올 수가 없어. 어, 와, 이 콧구멍에 맡아지는 이 바다의 향기. 오, 짜다 짜. 짠내 가지고 막, 막 오네, 막 와. 저기 울산바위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름다운 구름과 아, 이 은은한 바다의 색, 그리고 햇빛에 반사돼서 아주 다이아몬드 같은 이쁜 이 물결들. 음, 바람만 안 불었으면 좋겠다. 추워 죽겠네 아주 그냥. 음, 저 등대에서 사진 하나 찍어야겠구만. 아, 여기다 자전거 세워놓고 사진 찍고 싶은데 바람이 센데 여기? 잘못하다가는 <laughs> 씨 넘어지겠는데? 나의 에스워크. 넘어지면 안 돼. 넘어지면 안 돼. 넘어지지 마. 야, 저기 눈이 많이 오는데요? 흠이. 와! 어, 기스는 안 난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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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줄 알았어. 어, 다행히. 어, 프레임에는 뭐 없어. 어, 어, 네, 쏙. 어, 다행이다. 어디? 우와, 진짜 다행이다. 와, 다행히 페달 쪽으로 많이 넘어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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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 어, 안장이랑 핸들이 작살났구만. 에이, 에이. 아, 바람이 너무 불어. 아, 아, 그래도 프레임은 괜찮은데? 아, 어쩔 수 없지 뭐. 오, 바람 장난 아니지. 가슴이 아프다. 아, 근데 진짜 바다는 아름답네. 아, 아, 안장. 음, 핸들. 아, 여기 등대에서 사진 하나 찍으려다가 아주 그냥 음, 마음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었어. 음, 얘 또 오나 봐라, 씨. 안 와, 씨. 어, 바람이 이렇게 불어. 야, 오늘 벚꽃 구경하러 잘 간 것 같아요. 안 그랬으면 제가 보기에는 오늘 사이에 아주 벚꽃 다 떨어지게, 아, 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야, 야. 벚꽃 다 떨어지겠는데? 자, 동명항으로 출발! 야, 좋다. 길 쫙 깔아줬구만. 아, 여기는 안 깔았네. 아, 여기 안 좋은데 길이! 라다라다라다라.
와, 항구 쪽은 바람이 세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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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갈 것 같아. 오, 바람이 아, 우측에서 때리고 있어, 우측에서. 아우, 어, 어, 얘 좌측 우측 다 때리네 그냥. 아, 오, 오, 자전거 알아서 옆으로 가. 아. 야, 저 옆에 조도도 이렇게 달리면서 찍고 싶은데 핸들 하나 놨다가 아주 그냥 <laughs> 자빠링 자빠링하기 아주 오, 좋은 바람이네. 자, 속초에 등대가 있는 조도입니다. 조도. 조도의 동명항. 오! 와! 와! 아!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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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바람 장난 아니야. 아! 어, 이러니 강원도에 불이 안 날 수가 없어요. 조금만 잘못하면 이렇게 바람에 아주 그냥 불에 확확 날아다니거든요. 막을 수가 없어. 그래서 강원도가 이렇게 불이 많이 나는 거예요. 이 에스웍에 로발 씨엘엑스 휠이 껴있는데 얘는 바람의 저항이 되게 심한 것 같아. 그냥 막 살짝만 부르면 휘청휘청해. 에몬다 자전거에다가 아, 엘리트 휠을 끼고 있는데 그거는 바람 저항이 좀 덜해요. 이렇게 불든 말든 그냥 슥슥 가는데 얘는 뭐 이렇게 자꾸 휘청청대. 자전거는 잘 나가는구만. 응? 아, 즐겁게 라이딩 왔다가 자전거 핸들 콕하고 마음이 너무 상했어요. 집에 갈래 나. 집에 갈래. 갑자기 탈맛이 뚝 떨어졌어. 아... 저는 속초에서 태어났지만 속초는 다 바닷가 지방인 줄 알잖아요. 전 속초에서도 <laughs> 지나가는데 반바지 반팔 입었다고 음이 이러시네. 네, 속초에서 태어났지만 음, 바다가 잘 안 보이는 동네에서 태어났음. 저희 집은 어, 벼농사를 많이 졌어요. 예, 농사하는 집안에서 태어나서 바다가 <laughs> 저도 좋습니다. 신기하고. 동명항 항구예요. 저는 자전거를 로드를 타지만 이렇게 구석구석 돌아다니는 거 좋아해. 아, 이거 얼마나 아름다워. 이렇게 갈매기 안녕 갈매기. 어, 요. 제가 지금 반바지 반팔 입고, 이게 솔직히 오늘 춥거든요. 추운데 반바지 반팔 입고 나니까 여기 상인분 한 분이 오, 반바지 반팔 오 이러시더라고. <laughs> 예, 맞아요. 춥습니다. 저도 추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 저분이 오, 반바지 반팔 이랬던 분인데. 야, 나와 나와, 비둘기 나와, 비둘기 나와. 성당이 그렇게 크진 않는데 무슨 영화에서 나올 법한 그런 아름다운 성당 아닌가? 야, 여기선 자전거 안 넘어지겠지? 그래, 안 넘어질 거야 이제. 아, 넘어지겠나? 아, 이제 무서워서 이제. 자, 한 번만 살짝 찍어주고 가자. 어, 바람 많이 분다, 씨. 아, 온 사방이 벚꽃으로 물들어 있네요. 이쪽 길로 해서 쭉 가야겠다 그냥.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여기 많이 오시죠. 시외버스 터미널. 시외버스 터미널 바로 옆으로 이렇게 벚꽃이 아주 아름답게 폈답니다. 요 근래에 자전거 오시는 분들은 이 벚꽃 터널 꼭 보고 가세요. 오, 사, 삼, 이, 일. 안 되네. 아니, 이 초만 더 셀걸. 야, 차들이 많이 막혀있네. 어디로 가지? 저기 차가 많아가지고 어, 딴 길로 가볼까 합니다. 어, 속초 구석구석은 제가 또 바싹하죠. 자, 시장 뒷골목을 해서 요리조리 가보겠습니다. Uphill 하나 쏴봐? Uphill 하나 한번 가봐. 그래, 가보자. 어, 이야, 아차차차. 여기는 중앙시장 주차장 바로 뒷골목이에요. 음, 엠티비로 왔을 때는 그냥 요리조리 많이 다녔는데 로드 갖고는 이게 처음이네, 이 길로. 아, 그렇지, 이 정도 uphill은 있어줘야지. 그래, uphill 오르는 맛이 있지 않겠어요? 이야, 오, 휴. 아, 여기로 갔는데 여기 신호가 막혔잖아요. 그러면 또 옆 샛길로 사 가는 거죠. Uphill. 야, 히요, 안 돼. 갔다가 샥 가서 오른쪽으로 샥. 아, 이런 샛길은 차 위험성도 없고 아, 안전해서 좋아요. 아, 여기 또 uphill 하나 센 거 있는데 마무리하고 갈까요? 이게 자전거를 잘 못타는데 uphill 자꾸 골라가. 기아 다 털고 다 털고. 오, 이건 뭐지? 복숭아 꽃이가. 아. 자, 언덕 가자. 유, 야, 차, 차, 으차, 으차.
아, 아하, 동네라서 짤막 짤막한 언덕이 재밌어요. 아, 반바지 반팔 입고 추운 날에도 나왔는데 덥다 더워. 아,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라이딩이었어요. 아, 아까 자전거가 넘어졌을 때 이 핸들만 스크래치가 난 줄 알았는데 디스크로 넘어졌나 봐. <laughs> 안 움직여. 디스크로 넘어졌어. 아, 여기, 여기 쪘구나. 이까이까 뭐. 야, 두 군데로 쳤구나. 빡 치고 빡 쳤나 봐요, 두 군데가. 여기. 이까이까 뭐 금방 고치죠 뭐. 살살. 전체적으로 주변을 살짝. 봤죠? <laughs> 잘 굴러간다.